새누리당 정운천 전주 완산을 위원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기금운용본부의 전북 이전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당 정책위의장을 만나 확인했다는데 정작 법안을 대표 발의한 정희수 의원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김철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정운천 전주 완산을 위원장이 중앙당 정책위의장을 만나 기금운용본부 전북 이전에 변함이 없다는 걸 확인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공사화와 그 주된 사무소를 서울로 한다는 내용의 법안은 당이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는 것을 어제 김정은 정책위의장을 만나 확인받았습니다.
정운천 위원장은 또 야당의 합의가 없기 때문에 법안이 상정되지 않고 폐기될 것이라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기금투자공사의 소재지를 서울로 명시한 법안을 대표 발의한 새누리당 정희수 의원과 중앙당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꿀 의향까지는 어저께 뭐 자기 답은 제가 못 얻었는데 강력하게 요구는 했고, 다만 이제 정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이렇게 법안을 어, 냈다.
전라북도는 관련 법안에 이의를 제기하는 입법 예고 기간이 오는 십이일까지라며 기금운용본부 서울 잔류의 문제점을 따지는 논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법 제이십칠 조에 주 사무소를 전라북도에 둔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사무실을 서울에 둔다는 것은 이치에 어긋나기 때문에 팔월 십이일까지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제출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전북도당이 기금운용본부의 전북 이전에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지만 중앙당은 소재지 변경 법안 발의 이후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아 전북을 홀대하는 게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철우입니다.